자, 김유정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요, 제가 최대한 많은 내용 담아 오려고 노력한 영상이 될 텐데요. 첫 번째는 지금 우리 코인 시장 굉장히 불장이다 얘기가 나올 정도로 상승력이 어마어마하게 끌어올려지고 있는 상황인데 이상하게 내가 가진 보유 종목들만 안 갑니다. 자, 이런 현상 왜 발생하는지 알아볼 거고요. 두 번째는 차트 분석과 함께 우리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정보는 어떤 것이 있을지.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지금 순환 장세이기 때문에 가능한 단타 종목으로 수익 얻는 법. 자, 이 부분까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오늘 많은 내용 가득가득 담아왔으니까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자, 요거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하단부에 위치해 있으니까요. 지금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만드는 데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영상 시작해보면요. 제가 말씀드렸던 보유 종목에 대해서, 자, 우리 여러분들이 이거 굉장히 어려워하십니다. 자, 어떤 부분을 어려워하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이렇게 A, B, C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뭐 예를 들어 얘는 이익 구간이에요. 그리고 얘는 손실 구간, 그리고 얘도 손실 구간. 전체적인 코인 시장 다 빨간 흐름 보여주면서 상승력 막 끌어올려주고 있는데 이상하게 얘네들은 끝까지 안 가는 거죠. 그랬을 때 우리 여러분들이 대금 필요하신 경우 있어요. 그런데 얘네 두 개를 나와버리기에는 손실 구간이니까 못 나오는 거예요. 언젠간 올라가겠지 하고 냅두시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대금을 어떻게 마련한다? 섣불리 단타 종목 들어가셨다가 여기서 수익으로 연결이 지어지면 너무 다행인 건데 문제는 우리 단타 종목 변동성 굉장히 빠르게 보여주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여기서 물리게 되는 경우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손실을 복구하려고 대금 마련하려고 들어간 단타 종목에서 추가로 손실 가져가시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다음은 어떻게 되냐? 대출을 받으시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절대 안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 전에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더 갈 수 있는 종목인지 아닌지를 먼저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자, 예를 들어 B 종목, C 종목 봤을 때 B 종목은 호재가 존재하는 종목이에요. 지금 당장 이 호재가 적용하지는 않지만 분명한 이 호재의 가치가 존재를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성장 가능성도 보이고, 그리고 이 B 종목 안에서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도 잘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 매집한 물량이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차트를 분석했을 때도 더 상승할 확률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얘는 가지고 가야 되는 종목이다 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그런데 C를 봐요. C는 개인적인 호재도 딱히 없어요. 예전에 막 급등하길래 추격 매수했다가 우연히 사놓은 애예요. 그런데 쭉 떨어져 버리는 바람에 물려는 있고, 그런데 얘가 언젠가는 또 갈 것 같으니까 그냥 들고 있어요. 호재 없고 프로젝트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모르겠고 성장 가능성이 있는지도 모르겠는데 일단 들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다가 C 같은 종목들 어떻게 돼요? 바로 유의 종목 붙죠. 프로젝트 진행도 안 되고 성장 가능성도 없고 바로 유의 종목 붙으면서 거래 지원 종료 뜨는 겁니다. 자, 이거 시간 싸움이지 얼마 안 남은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한 진단이 무조건 필요하다. 자, 이 진단을 통해서 가져갈 건 가져가고 버릴 건 버려야 된다. 자, 이거는 설령 손절이라고 해도 버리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일까요?
더 갈 가능성 자체가 아예 안 보이는 종목들이라는 거예요. 이런 애들은 가봤자 한참 뒤에, 정말 한참 뒤에 갈 수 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 몸에 여기에 이렇게 암세포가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은 건강해지고 싶겠죠. 자, 그런데 이거 건강해지려면 얘 떼내야 돼요? 안 떼내야 돼요? 당연하게도 떼내야 되잖아요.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요거를 떼내야 건강해지는 거지 언젠간 나아지겠지 하면서 들고 가면 절대 건강해질 수가 없다라는 거죠. 자, 코인도 똑같습니다. 버릴 애들은 빨리 버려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여러분들이 어떤 걸 버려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들고 계신 종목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종목이 가치는 있는지, 성장 가능성은 있는지, 차트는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자, 이런 부분들이 다 배제가 된다라는 거죠. 자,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 도와드릴 부분은 뭐냐, 제가 운영하고 있는 공개 카톡방 초대를 드린 다음에요, 이 안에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쎄한 종목들 있잖아요. 얘는 내가 너무 오래 기다렸는데 단가를 너무 높게 들어오는 바람에 팔지도 못하고 그냥 끙끙 앓으면서 들고만 가고 있다. 자, 그런데 이 종목 더 갈 수 있을까? 자, 이런 식으로 종목 진단 관련해서 종목명 보내주시면 제가 진단 내려드릴 겁니다. 우선 이 종목이 가치가 있는 종목인지, 가치가 없다면 왜 가치가 없는 건지, 자, 이 부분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그렇다고 바로 매도를 해버리면 단가가 높게 들어온 상태인데 마이너스 구간이 너무 커지는 거잖아요. 자, 그런 일 발생해서도 안 되는 거거든요. 너무 손절 구간이 크면 여러분들께 타격이 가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진행을 하시면 안 되는 거고, 여러분들 종목 진단 끝난 다음에 중요한 부분은 이거죠. 단가에 맞춰서 진행을 들어가야 된다. 단가가 얼마냐에 따라 매도하실 수 있는 매도가도 달라지는 거고요. 단가가 너무 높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제가 차트 흐름 체크하면서 손절을 하더라도 최대한 퍼센티지 줄일 수 있도록, 자, 이렇게 매도가 설정해드리고 있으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얘는 너무 안 가, 얘는 너무 쎄한 느낌을 받았어 하시는 종목들 저한테 빠르게 말씀을 해주시면 진단을 통해서 버릴 애들 빠르게 버리고 여기서 나온 대금으로 올라갈 애들한테 투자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공개 카톡방 들어오실 수 있는 방법은요. 상단에 전화번호 나와 있죠. 010-4951-8464, 010-4951-8464 번호로요. 여기 나와 있습니다. 숫자 7번이고요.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카톡방 그리고 공개 카톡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공개 카톡방이라는 것은 굉장히 클린하게 운영이 되고 있다. 그리고 무료 카톡방이라는 것은 금전 요구 일절 없고 유료 리딩 일절 없다라는 뜻이겠죠. 들어오시면 바로 확인하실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더 길게는 말씀 안 드릴게요. 자, 숫자 7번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자, 카톡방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고요. 이 안에 들어오셔서 종목 진단 키워드 입력하시면 어떻게 하셔야 될지 자동 답변 바로 나오거든요. 그렇게 그대로만 진행을 하시면 버릴 애들 빠르게 버리고 이 대금으로 올라갈 애들한테 투자할 수 있다는 거. 자, 이 부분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가장 영상 초반부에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이 정도면 이해하셨을 거라 믿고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리플 보시겠습니다. 우리 리플 고가 631원 찍어주고요. 여기 보시면 어제 조금 올랐다가 큰 폭으로 떨어지고 다시 복구해주는 모습 보여줬고 지금 연달아 추가 하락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우리 리플은 소송 관련해서 어떠한 이슈가 또 하나 나오지 않는 이상은요, 계속해서 이 구간 안에서 머물러 줄 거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차트 보시면 기대감으로 이만큼까지 올라줬던 만큼 우려감 그리고 실망감으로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보여지는 하락에서 크게 일희일비하실 필요는 전혀 없겠다. 자, 요 정도만 말씀드려도 될 것 같고요. 리플 관련된 정보나 그리고 속보. 자, 우리 리플과 SEC는 미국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본업을 하실 때 또는 주무실 때 이러한 부분들이 나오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당장 우리가 이 안에서 매매를 들어갈 수는 없는 거잖아요. 물론 단가 낮추는 부분 그리고 추가 매수 들어가는 부분, 자, 이런 부분들은 제가 끊임없이 도와드리고 있지만 당장의 매매보다는 이 정보 축적하고 속보 나올 때마다 빨리빨리 받아서 이렇게 올랐을 때 미리 선대응 들어가고 이렇게 떨어질 때 미리 선대응 들어가야 우리는 리플 안에서 충분한 이익 구간 늘려가면서 결국에 우리 리플 엄청난 상승 보여줬을 때 이때 수익률 많이 가져갈 수 있겠다. 자, 그래서 이렇게 리플 같은 중장기 코인들은요, 결국은 정보 싸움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자료 싸움이다. 자, 이 부분 꼭 아셔야 됩니다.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에서 이 부분 빠르게 도와드리고 있고요. 리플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관련된 이제까지 제가 싹 정리해 놓은 정보 첨부 파일로 넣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요. 카톡방 들어오시면 어느 누구나 바로 다운로드 가능하시고, 그리고 관련해서 나오는 속보 같은 경우, 그리고 긴급한 사안의 경우, 자, 이런 부분들은 실시간 브리핑을 통해 우리 여러분들께 공유해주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내가 리플을 가지고 있다. 그런데 나는 리플 관련해서 정보랑 자료 모아둔 게 없다. 항상 기사 보고 대응을 하려고 하니까 많이 늦었었다 하시는 분들 상단의 전화번호 010-4951-8464번으로요. 숫자 7번 똑같이 문자로 보내주시면 리플 자료 들어있는 무료 카톡방 초대해드릴 겁니다. 지금 현재 시점에서 리플 관련해서는 크게 말씀드릴 내용은 없고요. 우리 SEC 소송 관련해서나 그리고 이거에 대한 결말 관련된 부분은 제 지난 영상 참고 부탁드리면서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는 여기 나와 있죠. 단타 종목, 제가 추천해드리는 단타 종목 받아보시고 이 안에서 수익으로 연결지을 수 있는 방법까지 말씀을 드릴 건데, 그 전에 우리 전체적인 코인시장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짧게 설명을 도와드리고 이 부분 마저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우리 SEC의 ETF 반려로 인해 우리 전체적인 코인시장 어제 엄청나게 하락을 했었는데요. 오히려 이 부분이 비트코인을 사상 최고가로 올릴 수 있는 초강세 요인인 이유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SEC의 불충분하다라는 지적은 성공적인 재신청을 위한 지침으로 해석이 될 수가 있고, 앞으로 비트코인 현물 ETF의 승인 가능성을 시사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SEC가 감시 공유 계약을 맺을 것으로 예상되는 스팟 비트코인 거래소의 이름을 지정하거나 그러한 감시 약정의 세부 사항에 대한 충분한 정보를 제공하지 않았기 때문에 서류를 반환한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블랙록 등 자산 운용사 자체가 이 지적에 맞춰서 신청서를 보완해 재신청을 할 수가 있다. 그렇게 해서 신청서를 수정하고 다시 제출을 하게 된다라면 이건 해결이 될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SEC의 비판이 완전한 거부가 아니라 기관들이 규제 기준을 준수할 수 있도록 안내하기 위한 건설적인 피드백일 거야. 그러면서 SEC가 2017년부터 현물 비트코인 ETF 계속 거부를 했고 이거를 달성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든 싸움이었는데 전통 금융기관들이 이 부분에 개입을 들어가고 있고 SEC 자체도 코인 시장에 계속 까다로운 시선만 보내다가 이러한 시선의 흐름이 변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이러한 발전들은 추세가 변하는구나. 자, 이러한 부분을 예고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전체적인 코인 시장 ETF 관련된 소식 나오자마자 쭉 떨어졌었는데요. 자, 실시간으로 이거 보셨던 분들은 많이 걱정하셨을 거예요. 자, 그런데 다시 한번 반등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지금 급등하는 종목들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 자, 워낙에 순환 장세이기도 했고요. 우리 코인 대장인 비트코인이 올라가주면서 비트코인 3대장, 비트코인 캐시는 잠깐 주춤하고 있지만 비트코인 SV, 비트코인 골드까지 정말 강한 상승력 이끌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는 단타로 수익 보고 나오기 너무 좋은 구조라는 거. 자, 여기서 수익 안 보면 너무 아쉬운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 도와드리려고 온 거고, 제가 이 캐시 띄워놓은 이유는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으로 접근을 하시다가 가장 큰일 날 수 있는 위험한 종목이기 때문에, 자, 단타 종목 자체가 위험하긴 하지만요. 그 중에서도 이 캐시 대표적으로 가장 물리기 쉬운 종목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 준비해서 보여드릴 거고요. 우리 이캐시가 왜 이렇게 상승을 하는 거냐 간단하게만 집어드리면 잘 안 보이시겠지만 제가 읽어드릴게요. 자, 이캐시는 비트코인 캐시에서 포크한 비트코인 캐시 ABC의 새로운 브랜드입니다. 이캐시는 비트코인 캐시의 보안성을 유지하면서도 더 빠른 transaction 속도와 낮은 수수료를 제공할 수 있도록 개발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비트코인 캐시가 올라가면 이캐시도 당연하게도 올라갈 수 있다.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의 보안성을 유지하면서도 더 빠른 transaction 속도와 낮은 수수료를 제공할 수 있도록 개발이 되었기 때문에 비트코인 캐시가 지금처럼 가지 못하더라도 이캐시는 올라갈 수 있다. 자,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그랬을 때 우리 이캐시 시간봉으로 이렇게 보면, 자, 그냥 막 올라가고 있는 줄만 알았더니 이런 식으로 실시간의 최고점과 최저점이 나뉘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우리 여러분들 착각하시는 것 중 하나가요. 올라갈 때 팔고 내려갈 때 사야 되거든요. 그런데 우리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냐면 올라갈 때 사고 내려갈 때 팝니다. 자, 이런 일 왜 발생하는 걸까요? 자, 우리 단타 종목들 특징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면 보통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다가 한 번에 슈팅 끌어올리죠.
여기도 매집을 하고 있다가 확 쏘아 올렸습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진입가를 한 이쯤으로 잡아야 이익 구간 넓게 가져가면서 수익률도 많이 올라가겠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올라갈 때 산다라는 거죠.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니까 따라서 추격 매수하시는 겁니다. 자, 이 추격 매수의 가장 큰 단점은 뭐냐면요. 이미 올라가고 난 다음에 진입을 하게 되는 거라서 운이 좋지 않으면 굉장히 높은 단가에 들어가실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 차트에도 보이는 것처럼 가격 하락하면 어떻게 해요? 이때 팔아요. 올라갈 때 팔아야 되는데 떨어질 때 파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는 이거를 보통 개미털기라고 하죠. 세력들이 가격을 한번 올려줬다가 개인들이 많이 따라온 것 같다 싶으면 한 번에 뚝 떨어뜨리는 거예요. 왜? 개미들 털어내고 저점 도달하면 이 저점 잡고 다시 끌어올리려고. 자, 그래서 실제로 어떤 모습 발견해요? 떨어지니까 다시 올리죠. 그러면 이 내용 종합해보면 이렇게 매집하고 있다가 올라갈 때 한 이쯤 따라서 추격 매수 들어갔다가 떨어지기 시작하니까 바로 파는 거죠. 저점 찍고 다시 올라갈 건데, 더 크게 올라갈 건데. 자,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 여기서 이익 구간 가져가고 수익 본다고 해도 얼마 가져가는 거예요? 여기에서 여기 요만큼이죠. 30%에서 50% 막 올라가고 있는 종목에서 고작 2, 3% 수익 보고 나오신다라는 겁니다. 자, 너무 배가 아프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단타 종목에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안 된다. 단타 종목 자체는 애초에 큰 금액을 넣지 않으시거든요. 왜냐면 위험하니까. 언제 떨어질지 모르니까. 자, 그럴 때 2, 3% 먹고 나온다? 너무 아쉽죠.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 어떻게 진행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냐면 이 차트 모양 그대로 그려볼 거예요. 매집을 하고 있다가 한번 올리고 쭉 떨어뜨린 다음에 더 크게 올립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저랑 함께 하실 분들은 우선 단타 종목을 제가 먼저 추천을 해드릴 거예요. 어떤 부분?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부분. 자, 이 매집하고 있는 부분에서 1차 진입가 잡아드릴 겁니다. 한 이쯤 잡아드리겠죠. 그리고 고점에 한번 도달을 할 거예요. 자, 여기서 이 꼭대기에서 나오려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이거는 말이 안 됩니다. 우리 세력이라는 집단만이 컨트롤 가능한 부분이다. 자, 제가 개인들은 세력들 절대 못 따라간다라고 말씀드렸죠. 이 꼭대기에서 같이 나오려고 하다가 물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저점 찍고 다시 올라가 준다면 너무 다행인 건데요. 한 번 올라갔다가 한 번만에 쭉 떨어지는 경우 있거든요. 이런 경우도 분명히 존재를 하기 때문에 꼭대기에서 나오려고 하면 절대 안 된다. 무조건 안정적인 매도가에 나와야 된다. 자, 이쯤 나올 때요. 제가 매도가를 잡아 드릴 건데요. 비중을 잡아 드릴 거예요. 이 비중을 왜 잡아 드리는 거냐면 이게 떨어졌다가 다시 갈 건지 아니면 떨어지고 말 건지를 판단하기 위해서 이 부분을 판단하고 나서 전량 매도를 들어가셔야 될지 비중을 나눠야 될지를 잡아 드릴 거예요. 자, 만약에 저점 찍고 더 갈 종목이라면 당연하게도 비중 말씀드릴 거고 이 비중 잡고 이 순간에 빠져나오실 시간 없으신 분들이면 홀딩 요청 드릴 겁니다. 자, 제가 이 매집하고 있는 부분 그리고 떨어졌다 갈 건지 체크하는 부분 이 부분을 어떻게 알고 있는 건지는 제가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렇게 해서 이 떨어지는 부분에서 2차 진입가 잡아드릴 거예요. 진입하실 분들은 진입하시고 추가 매수 들어가실 분들은 추가 매수 들어가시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잡아드렸을 때 문제는 우리 매도가 안정적으로 잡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렇게 올라갔을 때 역시나 똑같이 꼭대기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안정적인 매도가, 자, 이쯤에서 나온다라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정리를 하면 이렇게 올라가고 떨어지고 다시 올라갈 때 우리는 1차 진입가 그리고 2차 진입가 안전하게 잡아가면서 꼭대기가 아닌 이쯤에서 안정적으로 매도가 잡고 나오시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1차에서 들어오신 분들은 이만큼의 이익 구간, 2차에서 들어오셨다고 해도 이만큼의 이익 구간 가져가겠죠. 그리고 설령 1차에서 잡아드리는 1차 매도가에 나오신다라고 해도 이만큼의 이익 구간 가져가시는 거예요. 이만큼의 수익률 챙겨서 우리는 대금 마련하고 나오는 거다. 자, 이게 포인트입니다. 무조건 진입가가 됐든 매도가가 됐든 안정적으로 진행을 하겠다. 왜? 단타 종목 위험한 종목이기 때문에. 언제 올라갔다가 언제 떨어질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자, 이 부분 잊으시면 안 되겠고, 제가 말씀드렸던 진입가 매도가 잡아드릴 수 있는 근거, 바로 매집의 근거, 그리고 떨어지고 다시 갈지 알 수 있는 방법. 자, 요거는 이 사이트 한번 보실게요. 자, 고래 지갑이라고 하는 사이트예요. 보시면 언제 얼만큼의 수량을 그리고 어떤 종목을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을 시켰는지, 자, 지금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올라와주고 있죠. 자, 이 물량들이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 이게 바로 매집입니다. 자, 우리 거래소 매매를 진행하는 곳이죠. 그리고 지갑은 뭐예요? 보관을 하는 곳입니다. 자, 그래서 매집의 근거가 되겠죠. 자, 지금 보시는 사이트는 고래 지갑이에요. 고래 뭐예요? 우리 세력을 칭하잖아요. 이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매집에 대한 부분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이 매집이 분산이 되냐 마느냐에 따라서 저점을 찍고 다시 갈 건지 한 번의 급등으로 끝나버릴지를 체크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이 부분을 체크하면서 지금 영상이기 때문에 시간봉 보여드리고 있는 거지만 제 카톡방에서는 분봉으로 차트 분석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 부분까지 확인을 하신다면 제가 잡아드리는 진입가 그리고 매도가에 우리 여러분들 한치의 의심 없이 바로바로 진행하실 수 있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이 부분에서 대금 마련 충분히 가능하다. 자, 그랬을 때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 진단에서 대금 1차적으로 마련하고 급등 종목에서 2차적으로 마련을 한다면 내가 더 끌고 가고 싶은 종목에 투자를 할 수가 있겠고 그냥 현금 보유로 끝날 수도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수익 구간 넓혀가는 거거든요. 이거는 장투하고 있는 종목에서는 실행할 수가 없는 부분이기도 하고 당장의 현금이 필요하고 당장의 대금을 마련하고 싶을 때 무조건 답은 대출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 제발 이렇게들 생각하지 마시라고 제가 준비를 해드린 거고, 그동안 단타 종목에서 많이 물려보셨던 분들이거나 너무 위험하다고 생각해서 시도해볼 생각조차 하지 않으셨던 분들, 상단의 전화번호 010-4951-8464번으로요. 똑같이 숫자 7번 문자로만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공개 카톡방 안에서 단타 종목으로 최소 10% 이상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자, 이 기회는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말씀드렸습니다. 모든 건 무료로 진행되고 우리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된다. 자, 너무 쉽습니다. 자, 이 부분만 지켜주시면 저는 모든 정보 무료로 제공해드릴 거다 약속드릴 거고요. 지금이라도 꼭 참여해 보시길 너무나도 추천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전체적인 코인 시장 급등 종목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하지만 그 와중에도 계속 떨어지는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진단도 꼭 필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아니더라도 평소에 관심 갖고 있던 자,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도 질문해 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저는 또 금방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